자, 12번 문제 보겠습니다. 세 양수 ABC에 대하여 두 다항식이 있는데 그 두 개가 1차식인 공통인수를 갖는데 다음 중 다항식 ax 5제곱 플러스 bx제곱 마이너스 4ax 마이너스 c 인수인 것은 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여기 지금 막 a, b, c 막 이렇게 있으니까 얘부터 먼저 인수분해를 해보자고. 자, 조립제법. 이렇게 고차식 3차 이상의 다항식을 할 때는 3차 이상의 다항식의 인수분해는 무엇을 이용한다? 인수정리. 그 다음에 뭐? 조립제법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3차 이상의 다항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, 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뭘로 한번 해볼까? 2로 한번 해볼게. 1, 2, 3, 2, 3은 6, 3, 2, 3은 6, 2, 2는 4, 어머, 0 됐어요. 자, 이번에는 뭘로 한번 해볼까? 마이너스 2로 한번 해볼게. 그럼 1, 마이너스 2, 1, 마이너스 2, 1, 마이너스 2, 0. 자, 어머나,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는 인수분해했더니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2. 자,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고 x 플러스 2 넣어서 0 나왔으니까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는 거고요. 마이너스 1을 넣어서 0이 나왔으니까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그 다음에 나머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 핵심이 뭐야? 1차식인 공통인수를 갖는다 그랬거든. 얘하고 이 녀석이랑. 그러면은 1차식의 공통인수를 갖는다? 그러면 x 플러스 2 아니면 x 마이너스 2라는 인수를 갖는 거야. 그지? 그러면은 자, 한번 생각해보자. 얘가 ax 4제곱 플러스 bx 세제곱 플러스 cx제곱 마이너스 16a가 x 플러스 2라는 인수를 갖는다고 쳐보자. 자, 이 식을 gx라고 한번 해볼까요? 네. 이 식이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g의 마이너스 2가 0이 나와야 되겠죠? 자, 그럼 g의 마이너스 2가 0이 나와야 되니까 g 마이너스 2 해볼게. 그러면 16a 마이너스 8b 그 다음에 플러스 4c 마이너스 16a가 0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요. 4c가 8b가 돼요. 그럼 c는 얼마가 될까? 2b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어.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질 수도 있지, 그지? 그러면 G2가 0이 되겠죠? 그럼 G2가 0이 돼버리면은 2 넣어줄게. 16a 플러스 8b 플러스 4c 마이너스 16a가 0. 그러면은 얘랑 얘랑 없어지고요. 4c가 마이너스 8b가 되네. 그럼 c는 마이너스 2b가 되네요. 네. 자, 그럼 이제 우리 문제에서 이 조건을 한번 볼까요? ABC가 양수라고 되어 있어. 그러면 C는 마이너스 2b가 될 수 있을까? C가 양수고 B도 양수면 양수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음수인데 걔가 양수가 돼버릴 수 있니? 말도 안 되는 모순이 됐어. 그래서 아, C 값은 뭐가 나온다? 2b 값이 나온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 중 다항식의 인수인 것은 했으니까 이 C는 2b를 여기다 한번 넣어보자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요거를 인수분해 해보면요. Ax 5승 더하기 bx제곱 마이너스 4ax. 자, c 대신에 2b를 넣어볼게. 네. 자, 여기까지 되셨죠? 자, 이제 이게 항이 4개니까 적당히 2개씩 묶어가지고 인수분해가 될 것 같거든요. 여기 얘하고 얘하고 한번 묶어볼까? 요 ax로 묶어볼게. 그러면 x4제곱 마이너스 4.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는 b로 묶어볼까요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가 되네. 그러면 ax의 요거 인수분해가 x제곱 마이너스 2, x제곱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가 또 공통으로 들어가네. x제곱 마이너스 2가. 그러니까 또 x제곱 마이너스 2로 묶어주시면, 자, ax의 <clears throat> x제곱 더하기 2 더하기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했을 때 인수는 했으니까 답이 뭘까? 바로 x제곱 마이너스 2가 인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.